안녕하세요. 전국교육공무직본부 김민철 교육선전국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율동을 연습해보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곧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 임금교섭 승리 어, 총파업 결의대회 때 우리가 함께 부르고 함께 즐기기 위한 노래와 율동입니다. 어, 미리 익혀오셔서 어, 총파업 대회 때 서울을 함께 들썩들썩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노래 제목은 한 걸음씩이라는 노래인데요. 우리 조합원들이 모두 함께 한 걸음씩 사만 걸음으로 학교와 세상을 함께 바꿔나가자는 그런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제가 몇 가지 주요 동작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을 오른쪽으로 두 번, 그리고 박수. 그 다음 왼쪽으로 두 번, 박수. 그 다음에 이제 옆 동료와 함께 한다는 의미에서 어, 오른팔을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왼팔을 왼쪽으로, 그 다음 오른팔을 앞으로, 왼팔을 앞으로. 그 다음에 이제 한 걸음씩 힘차게 걸어가 보자는 동작인데요. 오른손과 왼발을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반대로 왼손 오른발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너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준다는 동작인데요. 오른손 엄지로 왼쪽 오른쪽 어깨를 두 번씩 찍고 앞을 딱. 그 다음 반대로 왼손 엄지로 오른쪽 왼쪽 어깨를 두 번씩 찍고 또 앞으로 이렇게 딱, 네, 가르쳐줍니다. 그 다음 함께 이제 시련의 파도를 헤쳐나갑시다, 이런 의미인데요. 요렇게 양손에서 앞으로 요렇게 파도처럼 왔다가 바깥으로 헤치는 동작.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까 앞에서 했던 이 양손을 오른쪽으로 두 번 하고 박수. 그 다음에 왼쪽으로 두 번 하고 박수 하고 나서 이제 앞으로 두 번 하고 박수하고 나서 팔뚝질 힘차게 한 다음에 이어서 네 번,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제 뒤에 본 영상을 보시면서 다 같이 연습해 보시고 총파업 대회 당일 힘차고 즐겁게 만나겠습니다.
꼭 한 내가 가야 할 길이 멀수록 곁에 서 있는 너의 손을 잡고 한 걸음씩 갈 거야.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을 보며 너무 늦다고 생각이 들겠지. 가끔씩 우리가 이룰 세상이 너무 멀다고 생각이 들 때도 한 걸음씩 뛰었던 그곳에서 해방의 불꽃들이 피어날 거야. 언젠가 너에게 보여줄 세상을 향해 쓰러져도 그건 두렵지 않아. 언제든 일어설 용기가 있어. 멈추지 않고 서둘지 않고 시련의 거친 파도를 헤치며 변치 않는 믿음으로 꼭 한 걸음씩.
전주학원 단결투쟁 총파업 승리하자! 전주학원 단결투쟁 총파업 승리하자! 총파업 승리하자! 비정규직 철폐 투쟁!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을 보며 너무 늦다고 생각이 들겠지. 가끔씩 우리가 이룰 세상이 너무 멀다고 생각이 들 때도 한 걸음씩 뛰었던 그곳에서 해방의 불꽃들이 피어날 거야. 언젠가 너에게 보여줄 세상을 향해 쓰러져도 그건 두렵지 않아. 언제든 일어설 용기가 있어. 멈추지 않고 서둘지 않고 시련의 거친 파도를 헤치며 변치 않는 믿음으로 꼭 한 걸음씩.
우리 모두 서울에서
만나요!
사만 조합원 모두 한 걸음씩 와!